아이, 어이구, 아직도 식사하고 있었나? 자네들 그 소식 들었나?
무슨 소식?
무슨 소식? 아니 글쎄 왜 그 며칠 전인가 3일 전에 그 십자가에서 예수라는 사람 죽지 않았나? 그런데 그 예수라는 사람이 오늘 무덤에서 사라졌다지 뭔가.
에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시신이 어떻게 사라져? 에이.
아, 나 그 소식 들었어. 누군가 예수의 시신을 가져간 모양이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지금 중요한 일이 있다네. 세상에 그 무덤에서 사라진 무덤에서 세마포가 그대로 있다지 않는가. 만약에 시신을 가져갔다면 왜 그건 그대로 놓고 갔겠나?
그거야말로 예수의 제자들이라는 사람이 훔쳐간 것이 아닌가. 아, 급하게 훔쳐가다 보니 그 세마포를 놓고 갔을 수도 있지 않나.
에이, 에이, 그건 말이 안 되네. 예수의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이 예루살렘에 하나도 없다네. 아유, 그나마 뭐 한두 명이 있을까 말까 하겠지만. 그리고 자네들도 알다시피 예수의 무덤은 무서운 로마 병사들이 지키고 있질 않나. 아유, 절대 못하지. 아유, 못해, 못해.
그러게 소문에 그 병사들이 자고 있었다고 하더구나.
아, 예수의 제자들이 병사들에게 잠을 자게 하는 마술약을 먹였을 거야.
에이, 에이, 그건 진짜 말도 안 되지. 자네라면 로마 병사들한테 약을 먹일 수 있겠나? 아마 약을 쓰기도 전에 잡힐 걸세. 그리고 예수의 무덤은 아주 커다란 돌문이 가로막고 있질 않나. 에이, 로마 병사도 십수명 이렇게 해도 아유 밀리지도 않는데 그걸 어떻게 예수의 제자들을 옮겨. 못해, 못해. 아유.
아, 여러 명이 왔을 수도 있지 않나? 여러 명이.
아, 예수의 제자들이 다 도망갔다니까. 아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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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운 소리가 날 텐데.
아이고, 자, 아유, 흥분하지 마.
아유, 아유, 아유.
저기 물 좀 갖다 줘.
아, 예, 갑니다. 이거 물 드시고. 저 빈 무덤에 대해 얘기 나누시나 본데. 아이고, 머리가 또 저희가 해야 되는데 저 그 무덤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믿어요.
그렇구나. 아유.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이 바로 3일째랍니다.
에이.
아이 그냥 뭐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죽었던 사람이.
당신 똑똑한 당신 얘기해보게.
진정하게.
에이, 죽은 사람이 살아날 리가 없네.
그래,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생각 말도 안 된다.
아, 없어, 없어.
응.
아무 살아있다고 했는데.
그럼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나?
절대 살아나지 못했을 거야. 에휴, 어떻게 살아.
그래, 그냥 예수가 죽은 척 했던 거야. 죽은 척.
지금까지 들은 얘기 중에 제일 말도 안 되네. 예수가 어떻게 살아. 그날 예수가 이런 커다란 엄청 큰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는 걸 우리가 다 봤네. 이 말씀들이랑 다 봤지. 게다가 로마 병사들은 뭐 십자가형을 뭐 하루 이틀 해보나? 아유, 다 내 베테랑인데. 분명 이런 커다란 창으로 푹 옆구리를 찔러서 폐랑 심장까지 다 터졌을 텐데. 에이, 사람은 다 죽어. 게다가 무덤에서 3일이나 방치됐는데 무조건 죽지. 살겠나? 아유, 사람 못해.
그래도 예수라는 사람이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았을까?
불가능해, 불가능. 에휴, 계속 먹자.
맛있네, 맛있어.
어이! 야! 술 내놔, 술! 어딜? 아, 술 내놔.
예, 갑니다.
아이, 망할. 어떤 놈이 가져간 거야?
아이고, 나으리 왜 그러시나이까?
아니, 내 병사들이 시체 하나 못 지켜서 잃어버리지 않았나? 세상에 자고 있었다니 말이 돼! 그것도 전부!
저런, 그래도 태장님께서 이러고 계시면 되십니까? 무슨 방도를 찾으셔야죠. 혹시 병사들이 무슨 단서를 남기지 않았을까요?
아니, 이것들이 핑계를 대기로는 갑자기 돌문이 확 하고 열린 다음에 예수가 벌떡 일어나서 뚜벅뚜벅 걸어 나왔다지만가. 아, 참 말이 되는 소리야 씨.
그건 좀 이상하군요. 그들이 잠들었다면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 이것들이 뭘 한다고 숟가락을 얹을! 천한 것들이 아주. 난 반드시 그 시체를 찾아야만 하네. 정말로 예수가 부활했을 리는 없고 누군가 반드시 그 시체를 가지고 있을 거야. 난 그 자를 잡아야만 하네.
아이, 망할. 아이, 야, 술 내놔, 술. 아이, 아이.
아니, 벌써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또 술을 시키려고 하십니까? 아유, 그냥 쉬었다 가세요.
뭐야? 지금 너도 나를 무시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야, 저기 뭐 예수의 제자들인지 뭔지 아는 그 시정차빼 놈들이 자기들의 부활의 증인이라고 아주 깝치고 다니더니 이거 아주 간땡이들이 단체로 부었구만. 아유, 확 그냥. 아유, 니들 이러는 거 지금 반란 일으키려는 줄 모를 줄 알아. 대로마 제국이 우스운가 이 말이야.
아유, 아닙니다, 나으리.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시체를 찾을 수 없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셨다니까요?
부활 시체. 오호, 너 이제 보니 그놈들하고 같은 한패구나. 그러니까 지금 술 탈라 해도 술도 안 내오고 지금.
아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저는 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실을.
어디서 감히 진실이야! 두고 봐. 너나 그놈들이나 다 잡아서 이 앞에서 무릎 꿇리고 사실을 얘기하게 할 테니까 살려달라고 빌 때까지 고민해주마.
두고 보세요. 그들은 목숨까지 걸 겁니다. 왜냐고요? 진실이니까요.
아이, 듣기 싫네, 듣기 싫네. 어디 술 마실 때가 여기뿐인가. 자네들 다 각오해.
저도 더 이상 술 안 팝니다. 돈 내고 가셔야죠, 돈을. 아이고, 참.
여보, 이봐, 이봐. 이제 일이 재밌게 돌아가지 않나?
그러게, 죽은 사람이 정말 살아날 수 있나?
아니, 이 사람이 지금 혼자 다 먹나?
아유, 뭐 그런데 뭐 무슨 일이 있었나?
아이 참, 이 사람 먹기만 하고. 아유, 세상 일에 관심 좀 갖게, 관심 좀. 의심만 많으면 못하나. 생각 좀 하라고, 생각 좀.
아니, 자네 말 다 했나?
아직 안 다 했어, 이 멍청아.
뭐 멍청이라고? 아니,
아유, 생각 좀 하라고.
그만들 하게, 그만들. 혹시 제자들이 환각을 본 거라니까?
그래, 환각임이 틀림없어. 아, 그 제자들 제정신이 아니라고.
아유, 아유, 자네들은 환각이 뭔 줄 아나? 어? 예수의 제자들은 몇 명이나 되는지 알아? 예수의 제자들이 그렇게 많고 일반 사람 500명, 500사람, 그 사람들 앞에서도 살아난 예수가 보였다잖아. 에이, 환각이라는 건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한 번에 딱 볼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너 알고 좀 떠들어. 아유.
아니, 듣자 듣자 하니 기분 나쁘네. 어? 네가 예수를 직접 보기나 봤어?
아유, 사람이 봐야 하나 정황이라는 게 있잖아, 정황이.
봤냐고?
아유, 그 정도 생각 좀 하라고. 머리를 폼으로 달고 다녀, 폼으로.
그래, 폼으로 달고 다닌다.
아유, 이거 머리 폼아 몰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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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들 좀 하게, 그만들 좀 해.
이거 폼아 몰려. 에이씨.
아니, 근데 이제 보니 이제 믿는 것 같구만. 예수의 부활.
꼭 그렇지도 않네. 분명 이렇게 부활의 증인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을 로마 병사들이 그냥 둘 리가 없지. 분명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숨까지 걸어야 할 걸세. 사기라면 그렇게까지 못하지. 그렇지만 만약에 그럼에도 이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다면 그때 믿어야 할지도 모르겠어. 난 좀 더 지켜봐야겠네. 난 가네. 아유, 아유.
아니 뭐 내가 뭐 잘못했나? 왜 저러는 거야?
아이고. 자넨 생각 좀 하고 말하라고. 나도 가네.
아니 저자들이 어? 아, 내가 뭐 잘못했어? 왜? 나만 갖고 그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바로 그 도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무덤이 비어있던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었고 아무도 제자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이 또한 직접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세요. 감사합니다.